우리가 사로 잡힌 지 스물다섯째 해 성이 함락된 후열넷째해 첫째 달 열째 날에 곧그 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하나님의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에 이르러 나를 매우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시는데 거기에서 남으로 향하여 성읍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 나를 데리시고 거기에 이르시니 모양이 녹같이 빛난 사람 하나가 손에 삼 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 있더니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내가 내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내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내가 이것을 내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하더라 내가 본즉 집 밖과 사방으로 담이 있더라 그 사람의 손에 측량하는 장대를 잡았는데 그 길이가 팔꿈치에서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너비가 더한 자로 여섯 척이라 그 담을 측량하니 두께가 한장 되어 높이도 한장 되며 그가 동쪽을 향한 문에 이르러 층계에 올라 그 문의 통로를 측량하니 길이가 한장 되어 그문 안쪽 통로의 길이도 한장 되며 그 문간에 문지기 방들이 있는데 각기 길이가 한장 되어 너비가 한장 되어 각방 사이 벽이 다섯 척이며 안쪽 문 통로의 길이가 한장 되어 그 앞에 현관이 있고 그 앞에 안문이 있으며 그가 또 안문의 현관을 측량하니 한장 되며 안문의 현관을 또 측량하니 여덟 척이요. 그 문벽은 두 척이라 그 문의 현관이 안으로 향하였으며 그 동문간의 문지기 방은 왼쪽에 셋이 있고 오른쪽에 셋이 있으니 그 셋이 각각 같은 크기요. 그 좌우 편벽도 다 같은 크기며. 또, 금은 그 통로를 측량하니, 너비가 열 척이요, 길이가 열세 척이며, 방 앞에 간마기 벽이 있는데, 이쪽 간마기 벽도 한 척이요, 저쪽 간마기 벽도 한 척이며, 그 방은 이쪽도 여섯 척이요, 저쪽도 여섯 척이며, 그가 그 문간을 측량하니, 이방 지붕가에서 저방 지붕가까지 너비가 스물다섯 척인데, 방문은 서로 반대되었으며, 그가 또현관을 측량하니, 너비가 스무 척이요, 현관 사방에 뜰이 있으며 바깥문 통로에서부터 안문 현관 앞까지 쉰 척이며 문지기방에는 각각 닫힌 창이 있고 문안 좌우평에 있는 벽 사이에도 창이 있고 그 현관도 그러 하고 그 창은 안 좌우편으로 버려 있으며 강문벽 위에는 종려나무를 새겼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바깥 뜰에 들어가니 뜰 삼면에 박석 깔린 땅이 있고 그 박석 깔린 땅 위에 여러 방이 있는데, 모두 서른이며, 그 박석 깔린 땅의 위치는 강문간의 좌우편인데, 그 너비가 문간 길이와 같으니, 이는 아래 박석 땅이며, 그가 아래 문간 앞에서부터 안뜰 바깥 문간 앞까지 측량하니, 그 너비가 백척이며, 동쪽과 북쪽이 같더라. 그가 바깥뜰 북쪽을 향한 문간의 길이와 너비를 측량하니, 길이는 쉰 척이요, 너비는 스물다섯척이며, 문지기 방이 이쪽에도 세시요 저쪽에도 세시요 그 벽과 그 현관도 먼저 측량한 문간과 같으며 그 창과 현관의 길이와 너비와 종료나무가다 동쪽을 향한 문간과 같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일곱 층계가 있고 그 안에 현관이 있으며 안뜰에도 북쪽 문간과 동쪽 문간과 마주 대한 문간들이 있는데 그가 이 문간에서 맞은쪽 문간까지 측량하니 백척이더라. 그가 또 나를 이끌고 남으로 간즉 남쪽을 향한 문간이 있는데 그 벽과 현관을 측량하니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현관 좌우에 있는 창도 먼저 말한 창과 같더라. 그 문간의 길이는 쉰 척이요, 너비는 스물다섯 척이며 또 그리로 올라가는 일곱 층계가 있고 그 안에 현관이 있으며 또 이쪽 저쪽 문벽 위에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안뜰에도 남쪽을 향한 문간이 있는데 그가 남쪽을 향한 그 문간에서 맞은 쪽 문간까지 측량하니 백척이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그 남문을 통하여 안뜰에 들어가서 그 남문의 너비 를 측량하니 크기는 길이가 쉰 척이요 너비가 스물다섯척이며 그 문지기방과 벽과 현관도 먼저 측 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그 현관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사방 현관의 길이는 스물다섯 척이요 너비는 다섯 척이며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계가 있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안뜰 동쪽으로 가서 그 문간을 측량하니 크기는 길이가 쉰 척이요 너비가 스물다섯 척이며 그 문지기방과 벽과 현관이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그 현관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이쪽 저쪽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계가 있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에 이르러 측량하니 크기는 그 길이가 쉰척이요 너비가 스물다섯척이며 그 문지개방과 벽과 현관이 다 그러하여 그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이쪽. 저쪽 문벽 위에도 종료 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계가 있더라. 그 문벽 곁에 문이 있는 방이 있는데 그것은 번제물을 씻는 방이며 그 문의 현관 이쪽에 상돌이 있고 저쪽에 상돌이 있으니 그 위에서 번제와 속제제가 속건제의 희생제물을 잡게 한 것이며 그 북문 바깥 곧 입구로 올라가는 곳 이쪽에 상돌이 있고 문의 현관 저쪽에. 상 둘이 있으니, 문겨 뒤쪽에 상이 넷이 있고, 저쪽에 상이 넷이 있어, 상이 모두 여덟 개라. 그 위에서 희생재물을 잡았더라. 또, 다듬은 돌로 만들어 번제에 쓰는 상 넷이 있는데, 그 길이는 한척 반이요, 너비는 한척 반이요, 높이는 한 척이라. 번제의 희생재물을 잡을 때 쓰는 기구가 그 위에 놓였으며, 현관 아래는 길이가 손바닥 넓이만한 갈고리가 사방에 박혔으며, 상들에는 희생재물의 고기가 있더라. 안문 밖에 있는 안뜰에는 노래하는 자의 방들이 있는데, 북문 곁에 있는 방은 남쪽으로 향하였고, 남문 곁에 있는 방은 북쪽으로 향하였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남쪽을 향한 이 방은 성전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쓸 것이오. 북쪽을 향한 방은 제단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쓸 것이라. 이들은 레위의 후손 중 사독의 자손으로서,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가 수종 드는 잔이라 하고 그가 또 그들을 측량하니 길이는 백척이요 너비는 백척이라 네모 반듯하며 제단은 성전 앞에 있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 현관에 이르러 그 문의 좌우벽을 측량하니 너비는 이쪽도 다섯척이요 저쪽도 다섯척이며 두께는 문이쪽도 세척이요 문 저쪽도 세척이며 그 현관의 너비는 스무척이요 길이는 열한 척이며, 문간으로 올라가는 층계가 있고, 문벽 곁에는 기둥이 있는데, 하나는 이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저쪽에 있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에 이르러 그 문벽을 측량하니, 이쪽 두께도 여섯 척이요, 저쪽 두께도 여섯 척이라. 두께가 그와 같으며, 그 문통로의 너비는 열 척이요, 문통로 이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요, 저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며, 그가 성소를 측량하니, 그 길이는 마흔 척이요, 그 너비는 스물 척이며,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내전 문 통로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는 두 척이요, 문 통로가 여섯 척이요, 문 통로의 벽의 너비는 각기 일곱 척이며, 그가 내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스물 척이요, 너비는 스물 척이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지성 손이라 하고 성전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가 여섯 척이며. 성전 삼면에 골방이 있는데 너비는 각기 내척이며 골방은 3층인데 골방 위에 골방이 있어 모두 서른이라 그삼면 골방이 성전 벽 밖으로 그 벽에 붙어 있는데 성전 벽 속을 뚫치는 아니하였으며 이 두루 있는 골방은 그 층이 높아질수록 넓음으로 성전에 돌린이 골방이 높아질수록 성전에 가까워졌으나 성전의 넓이는 아래 위가 같으며 골방은 아래층에서 중층으로 위층에 올라가게 되었더라. 내가 보니 성전 3면의 지대, 곧 모든 골방 및 지대의 높이는 한 장대, 곧큰 자로 여섯 척인데 성전에 붙어 있는 그 골방 바깥 벽 두께는 다섯 척이요. 그 외에 빈터가 남았으며 성전 골방 3면에 너비가 스무 척 되는 뜰이 둘려 있으며 그 골방문은 다 빈터로 향하였는데 한 문은 북쪽으로 향하였고 한물은 남쪽으로 향하였으며, 그 둘려있는 빈터의 너비는 다섯 척이더라. 서쪽들 뒤에 건물이 있는데, 너비는 일인 척이요, 길이는 아흔 척이며, 그 사방벽의 두께는 다섯 척이더라. 그가 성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백 척이요, 또 서쪽들과 그 건물과 그 벽을 합하여, 길이는 백 척이요, 성전 앞면의 너비는 백 척이요, 그앞 동쪽을 향한 뜰의 너비도 그러하며, 그가 뒤뜰 넘어있는 건물을 측량하니 그 좌우편 회랑까지 백척이더라. 내전과 외전과 그들의 형광과 문통로 벽과 닫힌 창과 삼면에 둘려있는 회랑은 문통로 안쪽에서부터 땅에서 창까지 널판자로 가렸고 창은 이미 닫혔더라. 문통로 위와 내전과 외전의 사방 벽도 다 그러하니 곧 측량한 크기대로며 널판자에는 그룹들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두 그룹 사이에 종려나무 한 그루가 있으며 각 그룹에 두 얼굴이 있으니 하나는 사람의 얼굴이라. 이쪽 종려나무를 향하였고 하나는 어린 사자의 얼굴이라. 저쪽 종려나무를 향하였으며 온 성전 사방이 다 그러하여 땅에서부터 문통로 위에까지 그룹들과 종려나무들을 새겼으니 성전벽이 다 그러하더라. 외전문설주는 내모졌고 내전 전면에 있는 양식은 이러하니 곧 나무 재단의 높이는 세척이요 길이는 두척이며 그 모퉁이와 옆과면을 다 나무로 만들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앞에 상이라 하더라. 내전과 외전에 각기 문이 있는데 문마다 각기 두 문짝 곧 접는 두 문짝이 있어 이 문에 두 짝이요 저 문에 두 짝이며 이 성전 문에 그룹과 종려 나무를 새겼는데. 벽에 있는 것과 같고, 현관 앞에는 나무 디딤판이 있으며, 현관 좌우편에는 닫힌 창도 있고, 종료 나무도 새겨져 있고, 성전의 골반과 디딤판도 그러하더라.